이천이십육 KAI K-UAV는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미래를 상징하는 차세대 무인기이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이 개발한 이 첨단 유에이브이는 전투 및 정찰 능력을 동시에 갖춘 다목적 AI 스텔스 무인기로 대한민국 공군의 전력 현대화를 위한 핵심 전략 자산으로 주목받고 있다. 미래 전장에서 요구되는 자율성과 생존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K-UAV는 기존의 무인기 개념을 뛰어넘어 AI 기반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춘 지능형 항공체로 평가된다. 디자인 면에서 이천이십육 KAI K-UAV는 미래지향적인 스텔스 외형을 갖추고 있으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다각형 구조와 매끄러운 표면 처리가 적용되었다. 기체 전면에는 전자광학 센서와 다중 스펙트럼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어 주야간 정찰 및 타깃 식별이 가능하다. 날개는 고양력 복합 소재로 제작되어 장시간 채공이 가능하며 고도 사만 오천 피트 이상에서도 안정적인 비행이 가능하다. 짙은 다크 그레이 색상의 대한민국 국기가 새겨진 외관은 군사적 위용과 자부심을 동시에 상징한다. 성능 면에서 K-UAV는 최첨단 AI 비행제어 시스템을 탑재하여 완전 자율비행이 가능하며 실시간 임무 재설정과 위협 회피 기능을 갖추고 있다. 탑재된 센서 융합 시스템은 위성 정보, 지상통신, 적외선 탐지 데이터를 통합하여 조종사 개입 없이 목표를 탐색하고 추적한다. 엔진은 저소음 고출력 터보팬 방식으로 최대 속도는 약 마하 영 점 구오에 이른다. 또한 연료 효율이 향상되어 최대 스물네 시간 이상 장시간 작전이 가능하다. 이 무인기는 공중급유 기능도 지원해 원거리 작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하였다. 무장 시스템 또한 인상적이다. K-UAV는 내부 무장창을 갖추고 있어 레이더 탐지를 줄이면서 정밀유도 폭탄, 공대지 미사일, 전자전 포드를 운용할 수 있다. AI 기반 표적 분석 기술을 통해 실시간으로 전투 상황을 판단하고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처리할 수 있다. 특히 최신형 한국형 미사일 체계와 완벽하게 연동되어 지상군 및 해군과의 네트워크 중심 전투 엔씨더블유를 구현할 수 있다. 통신 및 데이터 링크 시스템은 대한민국이 자주 개발한 암호화 통신 기술을 바탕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지피에스 jamming 환경에서도 자율항법이 가능하다. 또한 인공지능 임무관리 시스템은 클라우드 기반 데이터 서버와 연결되어 있어 작전 중 수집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지휘통제센터와 공유할 수 있다. 이를 통해 K-UAV는 단순한 정찰기가 아닌 완전한 전투자산으로서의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 내부 구조에는 첨단 냉각 시스템과 고성능 배터리 모듈이 적용되어 장시간 작동 중에도 안정적인 전력 공급이 유지된다. 전자전 상황에서 스스로 전파를 차단하거나 위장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적의 탐지를 회피하는 능력이 매우 뛰어나다. 또한 비상 상황 시에는 자동 복귀 기능이 작동하여 안전하게 기지로 귀환할 수 있다.
이천이십육 KAI K-UAV는 대한민국의 독자적인 기술력과 항공전자 분야의 성장을 상징하는 프로젝트로 평가된다. 단순한 무인 항공기 이상의 의미를 가지며 한국이 글로벌 방위산업 시장에서 독자적인 입지를 강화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이 유에이브이의 등장은 아시아 지역 안보 균형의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되며 첨단 기술과 실전 운용 능력을 결합한 혁신적 무기체계로서 대한민국 공군의 미래를 밝히는 전환점이 될 것이다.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KAI K-UAV의 특징과 성능에 대해 알아보았다. 이런 첨단 기술과 미래형 디자인을 좋아하신다면 저희 채널 Car mvp를 꼭 구독해주세요. Car mvp는 자동차와 항공기, 그리고 첨단 기술의 세계를 쉽고 흥미롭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더 많은 미래 기술 영상을 함께 만나보세요.